누나가 요즘 새벽에 들어오니까 잘 안 씻게 돼.
감기가 너무 많은 거야.
맥스클리닉 오일폼!
아, 올인원이야? 맨 얼굴에 물기 없이 일단 뻑뻑하지도 않아.
그지 그지. 녹았어 이미.
물을 묻혀서 거품 봐!
속까지 지워주는 느낌이지.
까부는
부드럽다고 해서 잘 안 닦이는 느낌이 아니야. 저도 한번 써보겠습니다. 난 메이크업이 안 돼 있기 때문에 바로 이 거품을 내서 할 거야.
근데 와, 이거 카렌듈라 꽃 향기 너무 좋다.
완전 자연향이나 부담스럽게 각질 제거나 이런 거 안 하고.
간편한 것 같아. 일단 땡기지 않는다는 거 너무 촉촉하고 얼굴이 환해졌어. 올인원인데 깔끔하게 메이크업이 다 지워졌다.
쫀쫀한 느낌이 드는데 가벼워서 좋아. 저자극 클렌저. 아, 진짜 만족도 100%입니다.
오일에서 폼으로 변한다는 게 너무너무 큰 장점인 것 같아.
맥스클리닉 오일폼 10년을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
더욱더 번창하시길 저희 방가네가 응원하겠습니다.